역시 수학이지. 역시 제일 간단하고 제일 직관적인 건 수학이지. 난 그래서 수학이 좋아.
그냥 오엠알 카드 씹어먹고 집에 가면 되는 거 아니.
수학 일 번 풀어서 맞히기! 오케이. 음... 음... 근데 이게 뭔데? 야, 분수가 어떻게 여기로 붙어? 이게 있는, 이 말이 되는 거야? 아니, 잠깐만. 이거 문제 오류 발견인데?
헝.
자, 일단은 오케이. 구의 사분의 일이니까 구가 사분의 일 개 있다는 거죠? 한자를 못 읽었는데?
금보다 안전한 자산이 있다고.
<laughs> 너네 왜 안전자산 걸어? 나 무시하는 거야, 지금?
원론이 돼.
히나야, 널 무시하는 게 아니라 믿어서 거는 거야.
아,
역시 형.
일단 오케이.
정의나의 기본 정리.
고의가 이거 왜 모르냐고요? 전 평범한 고의가 아니잖아요.
숫자가 가장 간단한 게 답이다.
전 기초교육을 안 받았다고요.
그렇게 보여요.
<laughs> 왜 모욕하세요? 야, 근데 어떻게 풀어? 구, 사, 사분의 구 더하기 삼. 풀마, 풀마마. 그러면 이, 이, 이분 삼. 그럼 이거를 하면은 마이너스. 야, 분수 곱셈 어떻게 하더라? 야, 나 진짜 큰일 났다. 아니, 이거 분수 곱셈 이거 중학생 때 배우지 않아? 아니, 분수를 왜 곱셈해야 되는 거야? 나 그거부터 이해가 안 돼. 야, 이 썩어 빠진 수학 체계를 우리가 한번 일단 이거부터 생각해보자고.
큰일 거 맞히겠는데.
왜 분수를 곱셈을 해야 될까? 아니, 일상생활에 분수를 쓰냐? 아니잖아. 아니, 분수를 그냥, 아니, 썩도 그냥 확률로 쓰겠지. 근데 이 분수를 왜 곱셈하냐는 거야? 확률 계산을 위해서 소수점 약간 이런 걸로 계산하는 거 알겠어.
히나야, 우리가 했다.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다오.
근데 왜 곱셈을 하는 거야? 아, 왜 필요 없는 걸 왜 자꾸 이렇게 왜 연구하고 왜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?
영원한 열여덟 살이라 영원히 히나님 그냥 분수에 맞게 넘기죠.
아, 저거 나 방송 안 하고 진짜 진지하게 풀게. 싹 다 지울게요, 이거. 저 잠깐 말 없어도 이해 좀요. 집중 좀 할게요.
이거 수학 문제 모작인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진지하게 푸, 풀어볼게요, 그러면.
이런 문제에 집중까지 하다니 역시 토끼 사냥에도 최선을 다하는 정이나.
이런 문제? 너 지금 무시하냐? 너 그런 식으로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. 응?
어떤 못된 애둥이가 방송 시작부터 히나 재우려고 이거 시켰냐?
쥐. 분의 일.
학생 시간 다 끝났어. 어머카드 제출해야.
이거다! 아직 안 끝났다고! 나 알았다. 삼 번이네.
진지하게.
무시라기보단 무시무시하네요.
또 한 문제 뭐 결국 생파지가.
아니야, 아니야. 잠깐, 잠깐만. 오엠알 카드 물을게요. 이거 사 번이다. 야, 사 번이나 오 번이랑 둘 중 하나인데? 야, 삼에 삼 루트가 구잖아.
괜찮아요. 이 보고 노래 괜찮아요.
아니지, 삼 루트가 구지. 루트 삼이 구니까 얘는 사 분의 이십칠이란 소리네, 결국엔? 그럼 얘는 이십칠이고 얘는 구고 얘는 구고.
히나야, 건강만 해다오.
에?